자다가 막 어지러워서 깨거나 아니면 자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려고 할 때 막 어지럽거나 또 이제 뭔가 머리가 막 심하게 아프거나 뭐 이러면서 어지러운 경우들도 있고, 이런 경우들 모두 다 병원 진료들이 필요한 질환일 수 있겠고 젊은 분들도 생길 수가 있긴 합니다. 메니에르병이 소아 이런 경우에는 잘 생기지는 않지만 20, 30대에서도 이제 메니에르병이 생기는 분들도 있고요. 청각 장애까지 생기는 경우들은 그렇게 흔하지는 않지만 있는 경우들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흔하게 생기는 메니에르병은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은평구 신사동의 신사호이비인후과로 개원하고 있는 박상호 원장입니다. 어지러운 환자들은 갑자기 막 많이 심하게 어지러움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자다가 막 어지러워서 깨거나 아니면 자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려고 할 때 막 어지럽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있고요. 활동하다가 또 갑자기 어지러운 경우들이 있고, 그런데 또 이제 뭔가 머리가 막 심하게 아프거나 뭐 이러면서 어지러운 경우들도 있고, 이런 경우들 모두 다 병원 진료들이 필요한 질환일 수 있겠고, 병원에 가서 진료 받으시면서 빨리 치료가 될 수가 있으니까 방문하시는 것들을 권장합니다. 메니에르 환자들은 보통 이제 귀에서 소리가 나는 이명이 생기고 귀가 먹먹해지는 증상이 생기면서 어지럼증이 이제 같이 생기면서 이런 세 가지 증상들이 동시에 생겨서 오시는 경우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따로따로 증상이 생기면서 나중에는 다 세 가지 증상이 같이 생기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증상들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메니에르 병을 좀 의심해 볼 수가 있는데요. 메니에르 병은 처음에 진단하는 병은 아니에요. 어지럼증, 난청, 뭐 이명 이런 것들이 자꾸 재발하면서 확인이 되는 경우에는 이제 메니에르 병이라고 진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메니에르 병은 귀 안에 달팽이관이라는 부분에 소리를 전달하고 어지럼증을 조절하는 내림프라는 물이 있는데, 그런 물이 갑자기 양이 확 많아지면서 어지럼증이 생기는 게 이제 메니에르 병이라는 거예요. 근데 굉장히 많이 어지럽습니다. 막 토하고 설사도 하실 수도 있고 막 이러면서 너무너무 어지러워서 힘드실 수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귀가 안 들리고 막 먹먹해지고 이명 이런 것들이 같이 생기면서 오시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약물 치료라든가 필요하면 다른 치료 같은 것들을 하시면서 증상이 많이 개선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어지럼증을 빨리 치료하기 위해서 병원에 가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이석증과 메니에르병은 생기는 부위가 좀 다른데요. 이석증은 이석기관의 어지럼증 조절하는 그런 이석이라는 돌들이 제자리에 잘 붙어 있다가 고리관이라는 데로 엉뚱하게 들어가면서 그 고리관 안에서 떠다니거나 신경에 붙어가지고 증상이 생기는 게 이석증이라는 병이고, 메니에르 병이라는 병은 달팽이관 안에 문제가 생기는 병이거든요. 생기는 기관이라든가 위치가 좀 다르고 또 증상들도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이석증 같은 경우에는 난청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잘 동반되지는 않고 잠깐 잠깐씩 어지럽고 이런 경우들이 흔하고요. 메니에르 병은 몇십 분이라든가 몇 시간 이렇게 좀 상당히 좀 긴 시간 동안 어지러운 경우들이 더 많아서 약간 구별이 될 수가 있긴 합니다. 이석증으로는 잘 오인이 되지 않을 수 있는데, 돌발성 난청인 경우에는 난청만 갑자기 이제 생기는 경우들도 있지만 그런 난청이 생기면서 귀가 먹먹해지고 이명이 생기고 어지럼증도 같이 생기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들에는 메니에르병이랑 증상이 같이 겹치기 때문에 혼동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메니에르병은 치료가 됐다가 또 자꾸 재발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자꾸 재발하는 그런 양상이 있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제 그거를 이제 메니에르병이라고 진단을 좀 내려야 되겠고, 또 청력 검사도 약간 결과가 다른데요. 돌발성 난청인 경우에는 더 많은 주파수들이 난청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고, 메니에르병인 경우에 초기에는 보통 낮은 주파수 쪽만 떨어졌다가 시간이 많이 지나면서 여러 가지 주파수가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약간 청력 검사 결과도 초기에는 좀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드렸던 검사 결과가 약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증상도 좀 차이가 나고 그렇기 때문에 메니에르병, 돌발성 난청 같은 것들은 아주 같이 유사한 경우에는 헷갈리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지만 보통은 좀 구분이 되는 경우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메니에르병은 보통 한쪽만 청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고요. 또 이게 청각 장애인이 될 만큼 청력이 떨어지는 경우들도 있긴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더 많아요. 그리고 메니에르병은 보통 한쪽 귀에 오는데 드물게는 또 양쪽 귀에 오는 경우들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흔하게 생기는 메니에르병은 청각 장애까지 생기는 경우들은 그렇게 흔하지는 않지만 있는 경우들도 있긴 합니다. 어지럽고 귀가 안 들리고 먹먹하고 이러니까 그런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또 귀가 잘 안 들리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귀에서 소리가 나는 느낌이 생기기 때문에 주로 이제 이비인후과의 진료를 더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또 이런 세 가지 증상 같은 것들이 같이 있지 않고 어지럼증이 먼저 생기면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또 신경과 진료를 받으실 수 있는데, 메니에르병이라고 확실히 진단이 된 경우에는 그 치료가 서로 다르지는 않아요. 신경과에서도 진료를 하면서 치료하실 수도 있고 이비인후과에서도 이제 치료하면서 진료하실 수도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난청이 이제 동반이 되는 경우에는, 난청은 또 이제 이비인후과 질환이기 때문에 이비인후과에서 진료하시는 것들이 더 만족감을 또 얻으실 수가 있긴 할 것 같습니다.
메니에르병이 젊은 사람들도 걸릴 수 있는
네, 메니에르병은 젊은 분들도 생길 수가 있긴 합니다. 메니에르병이 소아 이런 경우에는 잘 생기지는 않지만 20, 30대에서도 이제 메니에르병이 생기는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물론 나이가 드신 분들이 더 많이 생기기는 하지만 특히 이제 남성보다는 여성에 더 많이 생기는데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메니에르 병은 일단 청각 증상에 대해서 청력 검사 같은 것들을 하게 되고요. 또 이제 어지럼증이 생기기 때문에 어지럼증 검사 같은 것들이 같이 진행이 됩니다. 안진 같은 것들이 같이 생기기 때문에 안진 검사 같은 것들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달팽이관 안에 그런 내림프액 같은 것도 어떤 기준 이상으로 많아지게 되면 그런 것들이 전기 신호로 나타날 수가 있어서 MRI 같은 것들을 찍어서 확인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메니에르병 치료는 생활 습관 같은 것들을 조절하게 되는데요. 메니에르병은 일종의 귀 감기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좀 감기 같은 것들은 자기 몸이 안 좋을 때, 컨디션이 떨어질 때 이렇게 생기는 경우가 많잖아요. 메니에르병은 자기 몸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잠을 못 자고 피곤하고 이럴 때 귀 감기처럼 자꾸 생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생활 습관 같은 것들을 관리를 하고 또 물을 많이 먹으라 그래요. 그리고 또 짠 음식 같은 것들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어서 그런 것들을 제한하는 편이고요. 음주라든가 흡연 이런 것들은 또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런 생활 습관 관리뿐만 아니라 내림프액이 많아지는 그런 질환이기 때문에 내림프액을 귀에서 제거하는 그런 이뇨제 같은 것들을 사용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염증 치료 목적으로 또 청력이 떨어지거나 이런 것들이 같이 생겼을 때는 스테로이드 호르몬 약 치료 같은 것들도 하게 되고요. 또 그런 것들의 반응이 없는 경우에는 고막에 맞는 고막 주사 치료 같은 것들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메니에르 병이 되게 장기적으로 지속되는 병입니다. 그래서 재발을 자꾸 할 수 있는데 이게 또 7, 8년 지나면서 자연 회복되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자연 회복이 될지 아니면 조금 고생을 하면서 지내실지 경과를 봐야 되고요. 그동안에 약을 계속 먹고 있지는 않고 재발하게 되고 그러면 약물 치료 같은 것들이 필요할 수 있고, 하지만 그 동안에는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생활요법 같은 것들은 잘 지키시는 것들을 권장을 하게 됩니다. 영양제라든가 메니에르병에 좋다는 약들을 보충제 같은 경우로 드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다 말리지는 않는데 의학적으로 뭐가 효과가 있다 이렇게 딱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 약들은. 음식은 좀 제한하는 음식들은 있어요. 자극적인 음식, 맵고 짜고 이런 음식들은 메니에르병을 악화시키는 데 이유가 될 수가 있다고 해서 짠 음식 같은 것들은 권장하지를 않습니다. 메니에르의 좋은 음식 뭐 이런 것들이 딱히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골고루 영양 섭취를 잘 하시는 것들을 권장합니다. 어지러움증은 본인이 혼자 앓고 끙끙거리고 그런 걱정하시는 것보다는 어지러움증의 원인이 뭔지 알아보고 그 원인에 맞춰서 치료를 잘 받으시면 굉장히 빨리 좋아지시는 경우도 그런 어지럼증도 많기 때문에 의료진의 도움을 잘 받기를 권장드리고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신사호이비인후과 박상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